2024 LG gram Pro 16인치 노트북 할인이 다시 시작했습니다. 코어 울트라 7 모델이 특가 170만원으로 울트라 5 모델보다도 저렴해서 그램 노트북 16인치 찾으신다면 지금 이거 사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정해드림입니다. 제가 지난번 설명절 기획특가 때 그램 프로 모델의 역대급 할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후 빠르게 할인이 종료되어 아쉬웠었는데 현재 재할인을 하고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품의 스펙은 2024년 출시한 그램 프로의 CPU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저장 용량 256GB, 램 16GB의 초고속 LPDDR5X 7467MHz 메모리와 인텔 Arc 내장 그래픽을 탑재한 에센스 화이트 컬러 16인치 모델입니다. 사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때 카드 할인까지 적용하여 최종 할인가 166만 1230원으로 역대급 최저가라서 저도 바로 구매를 했었는데요. 구매 후 다음날 바로 할인이 끝나서 정말 싸게 잘 샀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현재는 29% 할인 중으로 1만원 쿠폰 할인과 카드 할인 14%까지 적용하면 170만 2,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카드 할인이 롯데, 삼성카드밖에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해당 할인카드로 170만원에 구매하신다면 충분히 괜찮은 가격입니다. 현재 LG공홈에서는 최대 할인가 222만 2,700원에 판매 중으로 공홈보다 무려 52만원가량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고 16인치 울트라 5 모델이 현재 179만원대 판매 중이기 때문에 지금 그램프로 16인치 찾으시는 분들께 무조건 강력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 제품의 1월 사전예약 할인가는 190만 9,470원이었습니다. 삼성, 롯데카드는 최대 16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혜택도 받으실 수 있고요. 구매 후 신청을 통해 구매 사은품도 추가 혜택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램 도착 후 바로 사은품 신청을 했더니 일주일 만에 사은품을 받을 수 있었어요. 현재 그램프로를 10일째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사용하고 있어서 그램링크 기능을 가장 기대했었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정말 편하고 빠른 전송속도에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품의 실사용 리뷰는 따로 영상을 제작하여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최고 성능의 CPU를 탑재한 모델이기 때문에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과 게임까지 부족함 없는 성능으로 사용 가능하며 AS도 확실하고 그램 특유의 호불호 없는 깔끔한 화이트톤 디자인이라서 오랜 기간 사용해도 질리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구매 전에는 그램이 워낙 가볍기 때문에 17인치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실제로 보니 16인치도 생각보다 화면이 넓어서 충분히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제가 구매한 가격보다 약간의 가격 차이가 있긴 하지만 지금 이 가격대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서 입학을 앞둔 대학생분들이 구매하시면 너무 만족스러운 사용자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의 할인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있습니다.
해당 링크로만 최저가 할인과 쿠폰이 자동 적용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16인치 그램 노트북 찾으신다면 공홈보다 가격 부담도 적고 기다림 없는 빠른 배송으로 부디 알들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다만 할인 기간 중 재고 수량에 따라 할인이 종료되거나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확인해주세요. 참고로 영상 상단의 유료 광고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고 제가 제품 비교를 통해 직접 선정한 제품들이며 해당 제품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는 것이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이번 영상이 제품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해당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도 최저가 할인 제품들의 정보와 구매하기 좋은 제품을 딱 정해드릴게요.